운영의 파트너라는 확고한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동 존중 사회 실현을 중요한 국정 목표로 삼고
서울 남부지법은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있다며 김 실장 등 민주노총 간부 3명에게 어젯밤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시간 만에 법원은 김 위원장의 구속영장 발부를 결정했습니다. 지난해와 올해 국회 앞에서 불법 시위를 주도한 혐의입니다.
검정 모자를 쓴 남성이 밀짚 모자를 쓴 남성을 잡아채더니 다짜고짜 주먹을 날립니다. 조합장이 자재 매장 직원을 폭행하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긴 CCTV 화면입니다.
아내 아기가 생신이라며 라고 비아냥거리더니 심지어 이 직원의 뺨을 때립니다.
오늘은 농협이 직원들의 외모와 복장 상태를
8시간 동안 쉬지 않고 웃어야 하느냐는 자조 섞인 글부터 암행평가를 폐지하라는 요구까지 빗발치고 있습니다.
법으로 명시되어 있는 가산임금을 제대로 안 주는 농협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휴일수당도 그래요. 농협중앙회도 이제야 휴일근무를 당직기가 아닌 휴일근무수당으로 지급하라고 공문을 내렸더라고요. 참 빠르기도 하죠.
단협의 노동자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강제로 연차를 사용하라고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이 들었어요. 근데 싸우면 해결이 되더라고요.
갑질이죠. 갑질 뉴스에 보니까 욕하고 때리고 그런 농협도 있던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사적 심부름 같은 어느 정도 갑질은 일상적으로 당하고 있다고 봐야죠.
실적 강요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노조에서 교육될 때 실적 강요, 그것도 공정거래법 위반이라고 하던데 콕뱅크 같은 거나 카드 같은 거 실적 강요로 스트레스가 좀 있죠. 노조 없는 데는 더하다고 들었어요.
걸핏하면 무슨 규정 바꾸라고 내려오는 거, 직원들 의견을 쥐꼬리만큼도 안 듣고 일방적으로 내리니 내려올 때마다 열불이 나더라고요.
조합 감사 문제가 심각합니다. 자체 감사의 수시로 금융감독원 감사도 받지만 농협중앙회 조합 감사는 일부러 괴롭히려고 감사가 내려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단협으로 따낸 복리후생 가지고도 시비를 걸어요. 복리후생 높다고 조합 컨설팅이나 조합 경영평가를 압박해요. 그래서 중앙회 때문에 노사관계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시도군 인사협의회를 통한 인사교류도 중앙회 각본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봐야죠. 노조 있는 데야 인사교류 시 본인의 동의를 받지만 노조 없는 데는 뭐 조합장이 중앙회를 등에 업고 막 휘두르니까요.
노패스로 승진 대상자를 선정하는 게 그 문제죠. 조합장 눈밖에라면 노패스를 통과해도 승진은 어렵다고 봐야죠.
근무 성적 평정의 경우 관리 통솔력 이런 거 사실 어떻게 평가하는지 모르잖아요. 계량화할 수도 없고 주관적으로 판단하는 건데 공개도 안 되고 농협도 이제 다면 평가 같은 거 적극 도입해야 한다고 봐요.
업적 평정의 경우 사업이 종합 업적평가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실적을 강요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 자폭하고 그러지.
표창 받으신 분들에게는 미안한 말이지만 중앙회장 표창은 그렇다 치더라도 농협 시군 지부장이나 농협 지주사 대표 또 농협 은행장 표창 같은 거 가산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결국 그 표창 받으려면 실적 올려야 하는 거고.
농협에서 발생하는 성희롱, 성추행 이런 뉴스 이제 제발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OT 수당이나 휴일 근무 수당 같은 것도 전체 농협이 법대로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처럼요.
조합장 힘이 너무 막강합니다. 그러니 다들 기를 쓰고 조합장이 되려고 하죠. 좋은 분이 조합장이 되면 좋겠지만 안 그런 조합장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5선, 6선 하면서 선거에만 신경 쓰니까 조합이 산으로 가고 좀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노조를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노조가 있는 곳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투명한 경영이 가능하다고 봐요. 매년 3, 4분기에 나오는 상호금융 특별회계 추가 정산금도 지금 중앙회장 들어서는 중앙회가 콕 집어서 자재 교환권으로 쓰라고 하면서 조합장이 선심성 행정으로 하도록 부추기고 있어요. 이런 거 노조가 바로 잡아야죠.
단협으로 따낸 복리후생 가지고도 시비를 걸어요.
갑질이죠. 갑질 보니까 욕도 욕하고.
복리후생 높다고.